바이타믹스 대 키친아트 블렌더 비교. 당신에게 맞는 블렌더는 무엇일까요? 5위입니다. 키친아트 블렌더. 놀라운 할인가로 건강을 챙기세요. 바이타믹스 블렌더 검색하는 당신께 합리적인 선택. 스마트한 당신의 주방에 행복을 더하세요. 4위입니다. 바이타믹스 A3500i로 건강한 변화를 시작하세요. 18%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는 프리미엄 블렌더. 지금이 바로 득템 찬스입니다. 3위입니다. 바이타믹스 블렌더. 놀라운 할인가 68% 할인으로 콰이어트원 어드밴스 블렌더를 만나보세요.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는 실용적인 구성, 놀라운 가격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바이타믹스 A3500i 고메 번들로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손쉽게 프리미엄 패키지로 주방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바이타믹스 블렌더 호환볼 72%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본체와 강력한 칼날로 완벽한 블렌딩을 경험하세요.